네, 안녕하세요. 식품제조 나침판 운영자 성실한자두입니다. 오늘은 그 한우 맛집, 그러니까 마포구 한우 다이닝 맛집 모연 대표님하고 우리가 이제 소고기 밀키트를 만들러 가는데 그거 같이 지금 고속도로에서 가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움직였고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까지 가고 운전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공장 가갖고 또 영상 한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네.
네, 저희 이렇게 푸디버스 통해서 인사드리게 된 고기설계소 안재현 대표입니다.
아, 예.
그래서 저희 먼저 회사 소개 하나 드리고 상품 같이 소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고기설계소라고 하는 센터는 가공센터가 있고요. 그래서 일 층에 한 백에서 백오십 평 규모의 이제 가공장이랑 그다음에 냉장, 냉동 창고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가공 전문센터가 여기 위치해 있고 한 삼 분 거리에 이제 고기 보관센터가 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뭐 여러 한우 이제 마이스터분들이랑 함께 이제 스마트 가공센터를 현재 만들어서 이제 고객들한테 여러 가지로 이제 상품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사육도 직접 하고 그것들을 이제 수매하는 것도 직접 하고 있습니다. 사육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한 이천 마리 정도 키우고 있고요, 현재. 수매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축, 축장이랑 그리고 경매장이랑 통해서 이제 경매도축, 이용도축 통해서 이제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 이제 해외 생산자들이랑 직접 저희가 어, 수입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뭐 직접 수입하고 계약 수입해서 원료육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수입 파트 그리고 원료 소싱 파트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고기설계소라고 하는 이제 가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 세절 가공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냉동육 세절, 냉장육 세절 가공하는 부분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킨팩, 진공팩, 벌크팩 세 가지의 포장을 통해서 이 주간, 야간 이제 택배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러 종류의 이제 육류를 같이 취급을 하고 있고, 그 육류가 이제 대량 생산이 될 수 있게끔 이제 각각의 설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예를 들어 뭐 대형 공급 업체한테 식자재를 공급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어, 소포장육으로 해서 온라인, 오프라인 쪽으로 납품하는 것까지 진행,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우는 이제 백 그램, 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까지 최소한의 용량으로서 이제 조금 더 쉽게 살 수 있는 가격대로 맞춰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이 수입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오십 그램에서 오백 그램 사이의 스테이크류만 전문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양념육을 하지 않고 스테이크만 하는 이유가 원료를 확보하고 그 원료를 통해서 그렇게 고기, 고기의 이제 본질적인 가치를 전달해 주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번 내려가서 보실 수 있으시지만 이제 이런 냉동